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12월 9일 잉글랜드 챔피언십 코벤트리 시티 vs 버밍엄 시티 홈. 코벤트리 시티 잉글랜드 2부 17위. 적당한 중위권 팀답게 홈에서는 꽤 좋은 성적을 유지하는 편이다. 물론 3선과 4선의 빌드업이 유려한 편은 아니라서 득점력에서 기복을 좀 보이는 편이기는 한 전력. 다만 버밍엄이 후술할 대로 아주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은 편이라서 직선적인 유형의 공세도 나름 효과를 볼 수 있다. 홈에서는 배후 공간이라는 리스크를 나름 잘 줄이고 있는 양상이기도 하다. 버밍엄 시티 잉글랜드 2부 15위. 루니 감독이 공격적으로 전술을 가져가면서 확실히 화력은 늘어나는 모습이다. 다만 아주 공격적인 스타일로 인해서 높아진 라인이 상당히 부담스러울 듯. 코벤트리를 상대할 때에는 대부분 전방 압박을 자제하면서 상대의 직선적인 스타일을 최대한 방지하려는 편인데 버밍엄의 현재 기조로는 이 실리적인 플레이를 구사하는 것이 어렵다. 보드지니 감독을 교체한 것도 공격적인 스타일로의 회귀를 주문했기 때문. 경기 양상 코벤트리의 유세를 기대한다. 일단 홈에서의 배후 공간 차단이나 전반적인 성적이 꽤 좋은 편이고 버밍엄이 공격적으로 나아가게 된다면 직선적인 코벤트리의 플레이도 꽤 효과를 볼 가능성이 있다. 버밍엄의 화력이 전술의 덕을 보고 꽤 올라간 듯한 모습이나 결국 문제는 수비에서 생길 것. 추천픽 일반 코벤트리 승 핸디 -1 무승 언 5 2.5 오버 승. 12월 9일 잉글랜드 챔피언십 블랙번 vs 리즈 홈. 블랙번 로버스 잉글랜드 2부 7위. 아주 공격적으로 움직이는 팀이다. 리그 득점 선두인 선수를 보유하고 있는데 올 시즌 리그에서 세 번째로 많은 빅찬스를 생성하는 모습이라 적어도 화력에 있어서는 리그 톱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하기는 하다. 문제는 이 때문에 높은 라인을 구축하느라 배후 공간을 제법 잘 막는 편이고 이 때문에 지키는 능력이 떨어져서 승패를 반복하는 양상이 짙다는 것. 어웨이 리즈 유나이티드 잉글랜드 2부 3위. 리즈 역시 블랙번과 비슷하게 본인들이 경기를 주도하면서 나아가는 것을 선호한다. 다만 상대에 따라서는 점유율을 내리고 제임스나 서머빌 같이 상대 배후를 침투할 수 있는 기동력으로 상대를 공략하는 경우가 나오는 편. 물론 입스위치나 블랙번 같이 찬스 메이킹에 능한 팀을 상대로 주도권을 내주는 것 자체가 수비에서는 좋은 영향을 주기는 어려운데 그럼에도 4대3으로 입스위치를 이기는 등 화력에서는 자신이 있다. 경기 양상 리즈의 승리와 오버 2.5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을 듯하다. 일단 블랙번이 아주 공격적으로 나서는 것을 고집하는데 유동적으로 역습 성향도 잘 보여주는 리즈 입장에서는 기동력으로 상대 배후를 뚫는다는 옵션이 있다. 그나마 점유율을 가진 상황에서 블랙번이 화력을 제법 잘 투사할 가능성이 없지는 않아도 이 때문에 지키는 능력은 블랙번이 꽤 부족한 편이다. 추천픽 일반 리즈 승 핸디 플러스 1 무승 언 5 2.5 오버 승. 12월 9일 잉글랜드 챔피언십 선덜랜드 vs 웨스트 브로미치 홈. 선더랜드 잉글랜드 2부 9위.
중앙과 전방에 힘을 꽤 주는 편이다. 다만 에이스인 클라케를 제외하면 득점력을 꾸준하게 보여주는 선수가 부족한 편이라 득점력에서의 기복이 상당한 편이라는 것이 변수. 게다가 전방에서의 압박이 풀리면 원볼란치부터 생기는 수비적인 공백도 상당하다. 4-1-4-1을 추구하는 편이라 사실상 3선은 미드필더 하나고 홀로 책임져야 하기 때문. 어웨이 웨스트 브로미치 알비온 잉글랜드 2부 5위. 원정에서도 점유율이 다소 낮아진다는 것을 제외하면 큰 문제 없이 밸런스를 찾는 편이다. 그나마 상대가 강하게 프레스를 거는 상황에서는 수비가 좀 불안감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올 시즌 리그에서 가장 많은 무실점 경기를 펼치는 팀은 웨스트브롬. 오히려 득점력에 있어서는 다수의 선수들이 득점력을 골고루 기록하고 있는 웨스트브롬이 가지고 있는 경우의 수가 더 많은 편이다. 경기 양상 웨스트브롬이 우세한 흐름을 탈 수도 있을 것이다. 일단 득점력에서는 비슷한 모습이나 골고루 골을 넣어주는 자원이 많은 쪽은 웨스트브롬일 것. 수비 상황에서도 선더랜드는 원볼란치에서 시작되는 공백이 어느 정도 우려되는 상황이지만 웨스트브롬은 올 시즌 리그에서 무실점 경기가 가장 많은 팀이기도 하다. 추천픽 일반 웨스트브롬 승, 핸디 -1 웨스트브롬 승, 언오 2.5 오버승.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